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블루엄마입니다. 요즘 여름꽃들이 활짝활짝 피어있는데 가드닝하기는 가장 힘든 계절인 것 같아요. 장마철이라 습하기 때문에 풀들이 너무너무 잘 자라가지고 풀을 뽑다 보면은 세월을 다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꽃들이 이렇게 활짝활짝 피어있기 때문에 모기에 물려가면서까지 제가 또 꽃밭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오늘도 저는 꽃밭에 나와가지고 또 이제 풀도 뽑고 그리고 모종하고 그리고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에나벨 수국인데요. 에나벨 수국이 꽃볼이 정말 수박만큼 이렇게 큽니다. 에나벨 수국은 당년지가지에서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관리가 굉장히 쉬워요. 제가 수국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에나벨 수국이에요. 저희 집 꽃밭에는 이렇게 핑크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누비가 있어요. 근데 한 곳에 있는 게 아니고 여기저기 막 퍼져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영상을 한목에 보여드리기가 힘이 듭니다. 저희 집에 예쁜 아이가 다알리아가 활짝 피었어요. 어떤 아이인지 제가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노란 꽃은 제가 이름을 또 까먹었어요. 작년에 제가 이름을 모른다고 했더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하늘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이름을 또 까먹었어요. 저는 노란색 꽃을 그다지 좋아하진 않는데 여기 이 아이는 월동을 굉장히 잘해요. 월동도 잘하고 주변을 보니까 자연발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애정하는 이쪽에 다알리아, 노란색 대국 다알리아 캐너멜랜드가 활짝 피었어요. 캐너멜랜드가 활짝 피어있고 그리고 그 옆에는 알프레드 그릴 저렇게 활짝 피어 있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캐너멜랜드예요. 캐너멜랜드는 대국 다알리아를 이렇게 닮았습니다. 얼핏 보면은 그냥 국화처럼 생겼어요. 꽃 모양이 굉장히 특이한 다알리아 캐너멜랜드가 저희 집에는 이렇게 두 포기가 있고 그리고 요 뒤에는 우리나라 다알리아계의 고수님 김춘식님께서 이렇게 또 조직 배양을 하셨다는 알프레드 그릴이에요. 알프레드 그릴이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데 이 아이는 가을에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다알리아는 여름보다는 가을에 또 색감이 진해지면서 예쁩니다. 여기도 대국 다알리아 알프레드 그릴이에요. 허브 중에서도 가장 꽃볼이 큰 아이가 바로 여기 베르가못 모나르다예요. 꽃볼이 정말 크면서 이 빨간색이기 때문에 눈에 확 드러납니다.
이렇게 또 활짝 핀 아이를 잘라주면은 이 아이는 곁순이 굉장히 잘 나고 그리고 이 벨가못은 뿌리로 뻗어나가면서 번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정원에 심어주기에는 부담스러운 그런 꽃이에요. 너무나 번식이 잘해가지고 저는 해마다 뽑아내고 있는데도 이런 식으로 저 끝까지 아주 번식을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 뒤에는 에키네시아 혹꽃 핑크색이 씨앗이 저쪽으로 날아가서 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겹백합 어느새 이렇게 꽃봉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겹 에키네시아 핫파파예요. 빨간색 모나르다가 활짝 피어있고, 그리고 또 여기는 겹 에키네시아 핫파파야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강렬하게 시선을 이끌고 있습니다. 다른 색감도 많지만 이 파파야는 색감이 이렇게 진하기 때문에 와, 정원에서 아주 독보적인 존재예요. 이렇게 작년에 한 포기를 심어놨는데 포기수도 많이 커지고 많은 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가 조금 가지가 처졌어요. 올해도 저희 집에는 레이스 플라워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제가 진짜 이 아이를 키운 지가 3년밖에 안 되는데 저는 숙근으로 월동을 하는지 알았는데 이 아이는 1년 초이면서 자연발화가 굉장히 잘 되는 꽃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올해도 이렇게 많은 꽃들이 활짝활짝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 루비 색깔이 진하기 때문에 훨씬 더 흰색보다는 더 눈에 확 띄는 것 같아요. 요즘 계속 비가 오는 장마철인데 바람이 그다지 불지가 않아 가지고 저희 집 레이스 플라워가 쓰러지지도 않고 이렇게 멋집니다. 흰색이랑 루비가 같이 있는데요. 와, 진짜 하나도 쓰러짐이 없이 정말 무사하게 잘 이렇게 장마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었다가도 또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은 씨앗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가장 먼저 핀 아이인데 어느새 또 꽃이 다 지고는 씨앗을 또 이렇게 보호하려는지 이렇게 오목하게 오므라들고 있어요. 이렇게 씨앗이 연그러가는 모습도 굉장히 멋스러운 레이스 플라워예요. 저한테 나눔을 받으신 분들 요즘 예쁘게 꽃이 피고 있나요? 저희 집에는 자연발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활짝활짝 너무나 잘 피고 있습니다. 요즘 여름은 여름인가 봐요. 이렇게 꽃범의꼬리 아주 이 아이는 단단하면서도 아주 줄기가 꼿꼿하기 때문에 제가 애정하는 그런 여름꽃인데요. 병충해도 안 타고 장마에도 쓰러짐이 없어요. 근데 이 아이도 번식이 너무너무 잘 돼가지고 넓은 꽃밭이면 모르지만 작은 꽃밭에 심어줄 때는 관리가 매우 필요한 꽃이랍니다. 저 뒤에도 저희 집에는 에키네시아가 이렇게나 많아요.
여기는 레이스 플라워가 아니고 어수리 나물꽃이에요. 얼핏 봤을 때는 올라야를 닮았는데 이 아이도 아주 예쁩니다. 씨앗을 맺는 모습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꽃이 지고는 이런 식으로 씨앗이 맺는 모습이에요. 레이스 플라워보다는 올라야를 닮았어요. 이렇게 하얀 꽃이 흐드러지게 피었습니다. 이른 봄에는 나물로 해먹고, 그리고 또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쁘게 관상용으로 키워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하나도 버릴 게 없는 어수리 나물꽃이에요. 와, 여기는 정말 예쁜 색감의 겹 루드베키아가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거의 다 노란색으로 피워가지고 제가 적지 않이 실망을 했는데 이 아이 색감은 너무나 고급지고 아주 예쁜 색감을 띠고 있어요. 이 아이를 제가 또 영양제를 듬뿍 줘야 되겠어요.